하는데
그라가스 오른 야.
한번
피오라로 갑니다.
네.
그리고 일반적으로 미스포춘이 나온 경우에는 근접 서포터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무래도 베릴 선수다 보니까 라인전에 힘을 많이 주네요.
그렇죠.
아, 일찌감치 말씀해 주신 소라카가 나오는군요.
네.
그러니까 이게 올라오는 과정에서 라인전에 힘을 줬던 픽들이 정말 많은데 이번 Worlds에서 또 UT 쪽에서 꽤나 떴던 챔피언이 소라카거든요.
예.
맞습니다.
소라카가 나오면 웬만하면 라인전에서 웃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확실히 조합을 뜯어봤을 때 DRX 입장에서는 강조하신 것처럼 mid와 bottom에서 밀리지 않은 선호 라인전만 잘 수행해주면요, 한타 시너지도 꽤 괜찮은 부분이 있어서, 그리고 전반적으로 젠지가 들어온 챔피언이 많아요.
그렇죠.
바루스를 제외하고는. 그런데 상대가 들어올 때 받아치기 좋은 미스포춘, 소라카, 아지르 등등 챔피언들 구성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젠지 입장에서는 상체에서 벌어줘야 되는 그런 입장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근데 살짝 보인 것 같긴 한데
맞아요. 예. 그리고 라인 형성도 약간 뒤쪽에 빠져 있어서 가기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볼까요?
올라가 봅니다.
그 미니언 먹을 때 뭐라도 빼자.
이게 근데 피오라가 약점이 잘 떠가지고
예. 뭐라도
그리고
이거 오히려 역습을 세게 맞았어요.
빼자인데 그렇죠.
피노 도착.
네, 역습을 세게
넘겨봤습니다.
달라붙으면서
맞았는데 이 정도면 그래도
예, 결국 피오라 점멸을 뺀 셈이라서 이렇게 되면 카밀 6렙 이후에는 훨씬 더 날카로운 갱이 가능하거든요.
맞습니다. 이거 일단 젠지가 많이 뭉치긴 하거든요.
예.
네, 이거 뭐라도 좀 빼겠다라는 것 같은데 일단 뭐 날아갔고 근데
네.
표식의 위치가 좀 묘합니다.
표식이 점멸은 있으니까 웬만하면 살겠지만 빼겠다는 거죠.
예.
예, 앞에 막을 생각이었는데
결국 뒤쪽으로 탈출을 하는군요. 표식.
근데 뭐 이 정도면 상대가 노림수 한 거에 비해서는 DRX도 잘 넘겼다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렇죠. 근데 이거 숨어있다가
빨아들입니다.
연결되면
집간척 붙었거든요.
그리고
연결됐어요.
달라붙으면서 예, 넘어갈게.
룰롤룰입니다. 룰롤룰입니다. 룰롤룰입니다.
예, 결정력은 부족하지만 그래도 예, 재미 봤어요.
쫓아가면서 그렇죠.
집에 간 척하면서 침묵이 너무 좋았죠.
성을 끌어올렸는데 결과물을 뭐 얻을 수 있나요? DRX 행문은 아래쪽으로 가네요.
그리고 예, 6렙 대주안이라서 심지어 킹겐까지 와서
자, 예, 이거
어렵습니다. 이러면 리엔즈가 탈출 못합니다.
와,
포물은 DRX입니다.
야, 엄청 잘
여기에 카밀이 왜 나와? 이거거든요.
네.
비틀었죠?
동시에 여기서 도란이 아까 한번 달려 들어가지고
달려듭니다. 도라니.
이거
이미 점멸을 뺐었거든요.
도라니.
도라니?
그래서 연달아 근데 와,
도라니. 그런데 도라니입니다.
와, 이거 살았어요?
러브샷이 안 됐어요.
아이, 도란!
도란 내려오고 있어가지고 DRX도 마음은 약간 급해요.
이거 먹은 다음 비트 밟아야 돼요.
공간입니다.
그렇죠. 상대가 합류하기 전에 이왕이면 빨리 먹고 빠지고 싶은데
예, 이게
아, 애매합니다.
아 이게 체력이 자꾸 긁히면
사일러스가 좀 머니까
조비가 옵니다.
자꾸 긁히면 그러면서 한번
한 방에? 한 방에?
쌍벌 총난사.
먹어주고 다시 나오고 근데 다시
이거 리엔즈가 잘 살렸어요. 예, 이거 잘
도란 도착.
그러면서 먹고 근데 한타를 봐야 돼요.
살렸는데요?
자, 토스를 끌어올렸습니다.
솔직히 먹긴 먹었고요.
어떻습니까?
아래에서, 아래에서, 아래에서.
이러면 약간 체력들이 너무 낮은데요?
체력 위험 다 졌죠?
그거 잘못하면 다 쓸려요?
리엔즈가 잘 들어가고요.
위험합니다.
그거 다 쓸려요 잘못하면!
와, 이거?
자, DRX 3명 선수가 탈출했습니다. 이미 2명이 전사입니다. 제카와 데프트는 듭니다.
이번 한타는요, 리헨즈가 정말 하드 캐리했습니다.
그렇죠. 말씀하신 대로 날개 펼쳐놓고 그래도 한번 이거는 한번 끊어보고 싶은데 예, 절대
이거는요. 1대2인데 1대2인데
네, 반드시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들어가고 그렇죠.
도란을 많이 때렸는데
반드시.
예, 근접 시너지도 나고
죽으면 도움을 못 받았죠.
오, 예.
오,
겨우 셧다운했습니다. bottom 지역에서.
미드 2차도 지키긴 지켰고요.
네, 완전 잘 잡았는데요.
예.
그런 뭉쳤을 때는 DRX 조합이 그래도 한타가 나쁜 조합이다라고 말하기는 힘들거든요.
네.
맞아요.
예.
근데 오히려 바루스가
이렇게 되면 어렵죠.
너무 많이
묶으면서
이미 대전의 전사.
맞았는데요? 아니 그래 차력자세 왔는데요?
와, 오히려 잘라먹었어요. 그리고 안쪽에서 아니
자, 달려듭니다. 소리가.
아니 이게 한타가 아니라
이거 초기
이거는 아니 잘 붙어야 한타인데 이거는 일방적이거든요.
결국에는 게임이 많이 불편했고 DRX가 뭔가를 강요하다 보니까 DRX가 선택을 못 견디다 이런 상황이 됐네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몸이 너무 무거워진 상태에서 그냥 싸움다운 싸움도 못 해본 거죠. 사이드는 어차피 못 이기는데 본대는 탐켄치.
또 이거 또 배달 왔거든요.
그래도 아 이게
이렇게 그냥 삼키고만.
아, 이것이 바로 탐켄치!
자 탐켄치가 너무 싫다.
아니 잡겠지만 있으면
탐켄치!
탐켄치가 싫다.
싫어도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것이 애틀랜타에 울려 퍼진 탐켄치 찬양!
네.
이걸 밴해야 되나 싶은데 순간 제거합니다.
아,
초비가.
아이러니한 거는 DRX는 저 개인적으로는 탐켄치를 유도했다고 봐요.
아,
맞습니다.
유도하고 소라카 뽑으면서 라인전에서 좀 잡아.
잘할 거예요.
원래 LCK 자체가 주도권에 미친 리그고 다 알거든요 그거.
네.
이거 배달 가나요?
네,
룰러 입으로 배달 가나요?
아, 이게 지금 배달이 돼버리는데 킹겐이 뒤쪽 탈출
이게
아,
못합니다.
원래 웬만하면 카밀은 한 턴은 사는데 이거는 웬만한 수준을 넘었으니까요.
결국 룰러?
그리고 달려듭니다.
그리고
조금 더 강력하게 쑥 한번 들어가
예.
그렇죠.
봤는데요. 피넛이.
예.
카밀인 척하면서 그냥 돌아다녀도 네.
네.
저거 피넛이었죠?
그래서 제카가
연계?
묶어봅니다.
해줘야 되는데 아니 이게
아, 이거는 뭐가 안 되는데요.
와, 아니, 또!
젠지가
아니, 뭐 전투가 안 됩니다.
아니, 리헨즈는 어디에나 있어요!
그냥 강합니다. 네, 그냥 강합니다 지금.
역시 젠지의 근육량 체급!
야, 이거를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그리고 오늘 젠지의 속도를 책임지는 도란의 플레이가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bottom에서의 솔로 킬이 저는 꽤 분기점이 됐다고 봐요.
저도 그게 눈덩이 맞는 것 같아요.
네.
뭐 굴린 건 다른 사람이겠지만.
대폭적으로 물어떴습니다.
아 그리고 예.
이렇게 상대편을 제거하면서 에이스를 띄웁니다.
아, 룰러!
젠지입니다.
DRX 입장에서는 젠지의 체급을 인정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음 경기를.
맞습니다. 이게 우리가 젠지네요.
자, 결국 1세트는 젠지에게 이렇게 활짝 열립니다. 취재.
GG!
나 아직 공대인데.
아, 내가 던질게, 내가 던질게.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들어갈게, 들어갈게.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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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끝내자, 끝내자.
더 더 더 더 더. 미포 노플, 미포 노플.
야, 나 카드 커드라. 야, 나 저 들어가 놔줘. 아, 까비, 자, 못 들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clears throat> 자, 미포 볼래? 아, 얘들아 이거 끝내자.
끝내자.
얘들아 bottom bottom. 나 죽냐?
아씨,
나 초식에 있긴 해. 얘들아 끝내자.
아이씨.
Bottom으로 해서 끝내자. Bottom으로. 얘 풀은. 뭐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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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가보자. 가보자. 아, 추워. 너무 추워, 진짜. 너무 춥다.
아, 아,
어, 추워, 추워, 추워. 아, 이거 얼어버릴 것 같아. 씨.
어.
나이스.